혼자 잘 키울 자신 있어. 조윤희, 팔 세 딸과 괌 여행, 사랑스러운 모녀. 배우 조윤희가 딸 로아 양과의 사랑스러운 투샷을 공개했다. 십사 일 조윤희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하트 이모티콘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올렸다. 사진 속 조윤희는 딸 로아와 함께 괌으로 여행을 떠난 모습이다. 핑크색 의상을 맞춰 입은 두 사람은 에메랄드빛 해변과 푸른 하늘을 배경으로 손을 맞잡고 포즈를 취하고 있다. 특히 올해 만 팔 세인 로아는 엄마인 조윤희와 아빠 이동건을 반반 닮은 외모로 눈길을 끌었다. 뚜렷한 눈망울과 사랑스러운 오동통한 입술이 특히 돋보였다. 이를 본 누리꾼들은 청량 그 자체, 모녀 너무 이쁘다, 로아가 엄마 닮아 다리도 길고 예쁘다, 로아 모델 포스 난다, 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. 한편 조윤희는 이천십칠 년 배우 이동건과 결혼하여 딸 로아를 낳았으나 이천이십 년 이혼했다. 현재 딸 로아는 조윤희가 양육하고 있다. 조윤희는 지난해 티비 조선 이제 혼자다를 통해 이혼을 결심한 이유를 솔직하게 고백했다. 그는 내 사전에 이혼은 없을 줄 알았다, 며 제가 먼저 이혼을 결심해서 하게 된 것이라고 말했다. 특히 그는 이혼 후에도 아이를 혼자 키우는 것에 대한 두려움은 없었다. 잘 키울 자신이 있었다, 며 아빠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주지 않을 자신이 있었다, 고 밝혔다. 또한 사적인 연락은 하지 않지만 아이와 관련된 소통은 계속해서 하고 있다. 사진도 계속 보내주고 연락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하며 통화를 원하면 언제든지 하게 하면서 최대한 아이에 맞춰서 고려한다, 고 전했다.